그냥 술 먹고 노는 거지 뭐.
저희가 1학년이에요.
다들 초등학교 4학년 이후로 다 술 드셔보셨죠?
아니요?
이해하시겠죠 이거? 기억하시고. 그 다음에 이 절대값이 많은 식은 뭐로 푸는 거죠? 많은 게 이렇게 이렇게 많은 거 말고요. 뭐 1이 돼 있는 문제 말고 어떻게 많은 거야? 요거는 더 1 된 거예요. 이렇게 맞지? 뿔마 1 된 거. 이거 뭐로 푸는 거예요? 이거는 뭐 이렇게 중학교 때처럼 뭐 이렇게 이지랄 해놓고 이거일 때 이거 착하게 이렇게 푸는 거 아니에요, 맞죠? 뭐로 풀어요? 그래프로 그냥 한 방에 풀어버리는 거다, 맞지? 그래서 이거는 기울기에 유의해서 기울기 유의하여 그래프로 한 방에 끝내야 됩니다. 이렇게 풀지 않으면 우리가 풀 수 있는 시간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내신을 하든 수능을 풀든 간에 저런 것들은 바로 그래프를 쳐 그려야 돼요. 자, 이거에 대한 예제 하나만 들고 쉬었다 하겠습니다. 자, 예제 하나 봅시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 해볼까요? 뭐
근데 이거 저번 실수로 하지 않았어요?
실수일 때도 이게 있었죠? 요런 건 안 나왔었고, 요런 게 이제 실수일 때, 요거 실수일 때 필기 돼 있을 거예요, 맞죠? 여기서는 뭐 이런 거 하나 해볼까요? 이런 거 하나 적어놔 보세요. 이것만 적고 쉬었다 갑시다. 뭐 이거 뭐 답지를 어떻게 풀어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거 풀 때 망설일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.
몇 번이에요?
예, 지금 14번에 2번이요. 이런 거 풀 때 전혀 망설일 필요 없죠. 누구 때문에? 이 새끼 실수, 이거 뭐야? 상수다 이거야, 상수. 여기 x 나온 순간 개빡치는 문제예요, 이거는요, 맞죠? 와, 진짜 빡치는 문제예요. 이게 x 나오면요, 네가 풀어라고 해야 돼. 이게 졸라 더럽습니다, 답이요. 엄청 더러워져요. 이게 다, 이것도 그래프 다 그려야 돼요. 그래프 그려야 그래도 그나마 풀 수 있는, 예? 가능성이 생기겠죠. 이게 상수이기 때문에 그냥 풀이 시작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안에 새끼가 뭐란 얘기죠?
얼마예요?
그렇죠. 뿔마 1이라는 얘기죠. 맞죠? 이게 뿔마 1. 그냥 이렇게 풀면 되잖아요. X 절대값에 빼기 2에 빼기 3이 플러스 1이거나 또는 x 절대값 빼기 2에 3이 마이너스 1이 된다. 이렇게 풀 수 있어요. 너무 쉽잖아, 맞지? 그럼 넘어오면 얼마 되겠어? 4지. 그럼 이게 4가 되기 위해서 이게 얼마 돼야 되겠어? X 절대값 빼기 2가 풀마 4다. 이러면 되고 뭐가 어려워? 그쵸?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2잖아요? 그럼 x 절대값 빼기 2가 풀마 2다. 이러면 될 거 아니겠어요? 됐죠? 넘어가주면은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절대값 x가 얼마거나 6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2란 말이 돼버려요. 이거는 뭐 거짓말이니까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6 나와지는 거고, 그쵸? 넘어가 주시면 얘도 절대값 x가 얼마거나 0이거나 또는 0이거나 또는 4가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x는 0 또는 풀마 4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거 풀 때 이러다가 뭔가 하나 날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찌질하고 가질 필요 없다. 왜? 필요 충분이니까. 상수면. 알겠죠?
여기에 x가 나오는 순간 이렇게 풀면 빵점 맞는다. 해. 졸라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구해보면은 안 나오죠, 이렇게. 자, 좀 쉬었다 합시다. 지금 좀 쉬었다가 10분 쉬겠습니다. 10분. 10분 휴식하십시오.